10월 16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송도 LNG 인수기지 가스 누출사고 발생 1년 넘도록 사고조사만 벌이고 있습니다. 보수공사는 내년부터나 시작될 것으로 보여 시민들 불안감이 커가고 있습니다. 취임 100일 맞은 박남춘 인천시장이 5대 시정 목표, 20대 시정 전략, 138개 시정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지역 현안과 고질 민원에 대한 해결책이 미흡해 속 빈 강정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일부 사립유치원 비위와 관련해 경기도교육청이 특정감사냐 종합감사냐를 놓고 입장을 번복해 공신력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교비로 명품 가방과 성인용품을 구입한 것으로 실명 공개된 화성시 한 사립유치원에는 학부모들 항의가 잇따랐습니다. 인천 중구 영종경제자유구역 일원의 새로운 이름이 영종국제도시로 통일됩니다. 용유무이 주민들이 원했던 용유무이 관광도시란 명칭은 대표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 15주년을 맞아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남북교류에 발맞춰 서해경제 공동특구 조성을 위한 정책조사에 나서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김포 학운 7 일반산업단지 계획에 대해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부적정 의견을 내놨습니다. 2020년까지 산업단지 조성을 마무리하려던 김포도시공사의 구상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호국 보훈의 상징 인천. 인천일보와 인천시 재향군인회가 호국보훈 인천 문예 동영상 작품 공모전을 엽니다. 참전 보훈수기, 추모 헌시, 동영상 UCC를 10월 18일까지 접수해 시상합니다. 문의전화 032-452-0194. 소중한 호국보훈 정신을 기리고자 하는 시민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